팬리스 미니 PC 최고 커피 그라인더 터치 모니터 활용. XCY 산업용 팬리스 미니 피씨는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뛰어난 선택입니다. 인텔 셀러론 제이 사천백이십오 프로세서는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부드러운 영상 재생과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와 최소 사 기가바이트의 메모리 용량 덕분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fanless 디자인 덕분에 소음 걱정 없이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사무실이나 홈 오피스에서 더욱 매력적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와 브이지에이 지원으로 다양한 디스플레이 장치와 호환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및 엘티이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산업용으로 설계되었지만 일반 사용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스타일리시한 외관과 탁월한 성능, 그리고 안정성까지 갖춘 XCY 미니 피씨는 기술의 진화를 체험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STARSEEKER EDGE 티타늄 버 커피 연마기는 진정한 커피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사십팔 밀리미터의 대형 버는 균일한 분쇄를 보장하며 무단 미세도 조정 기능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춘 완벽한 분쇄도를 제공합니다. 전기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최적의 커피를 즐길 수 있죠. 알루미늄 하우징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세련된 블랙 컬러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연마기로 매일매일의 커피 타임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휴대용 터치 스크린 모니터는 특히 모바일 환경에서의 활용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십오 점 육 인치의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 백칠십팔 도를 자랑하여 영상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유에스비씨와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을 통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육십 헤르츠의 재생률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 빠른 액션 장르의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노트북, 스마트폰, 게임 콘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이동이 잦은 현대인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차별화된 경험을 누려보세요.